지난 십오일 성대하게 열렸던 한반도 대축제에는 트로트스타 장민호의 축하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이날 축하 공연에는 가수 장민호의 팬클럽 민호특공대의 수준 높은 관람 문화가 돋보였는데요. 이번 공연을 보기 위해 전날부터 대기한 팬들도 있어 무대는 더욱 뜨거웠습니다. 그 현장을 마포티비가 담아왔습니다.
지난 십오일 한반도 대축제의 축하 무대에 오른 가수 장민호와 그의 팬클럽 민호특공대가 수준 높은 공연 관람 문화를 선보였습니다. 이날 현장에는 가수 장민호의 팬클럽 민호특공대의 질서정연한 관람 문화와 가수를 향한 팬심이 돋보였습니다. 질서정연하게 축제 공연을 기다리며 자리를 지키던 민호특공대는 공연이 시작되자 축제를 즐기며 열정적으로 응원했습니다. 관람객들은 축제 공연이 끝난 뒤 주변을 정리하는 모습도 보여 수준 높은 관람 문화를 몸소 실천했습니다. 이날 축제를 더 뜨겁게 달군 가수 장민호는 풍악을 울려라, 칠 번 국도, 대박날테다 등 다섯 곡을 열창하며 한반도 대축제 현장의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켰습니다.
우리 장민호님을 좋아하는데 어, 마포구에서 한반도 축제를 한다 해서 겸사 어, 응원하러 왔고요.
네.
또 와서 보니까 어, 이 주변 환경 어, 모든 게 참 좋아 보여요. 어, 질서도 좋은 것 같고 저희가 현장마다 많이 다니거든요. 저희는 어저께 왔어요.
어제 어때 오신 거예요?
어저께 와서 앞에서 보려고 가방 줄 세우고 갔어요.
네.
번호 써놓고.
그리고 그 노래 가사 자체가 굉장히 뭐라 그럴까 마음에 와서 닿아요. 저희 이 민호특공대 엄마들이 굉장히 변함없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공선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